자, 오늘 여러분들 할 게임, 소리를 통해서 이것이 염소 소리인지 사람 소리인지 맞추는 병맛이자 짧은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게 소리가 나와. 플레이 오디오 요거 있죠. 요거를 누르면 소리가 나오는데 요거 소리를 가지고 이제 염소인지 사람인지 맞추는 그런 게임입니다. 되게 금방 하거든요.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건 사람 아니야? 약간 사람 같은데 이거? 다시. 과연 사람일지. 어? 염소 소리라는데? <laughs> 아, 이게, 이게 염소 소리야. 오케이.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오디오 들어봅시다. 사람 같은데? 아닌가? 아, 사람 같기도 하고 염소 같기도 하고 애매하다. 이거 사람이다, 사람. 사람, 이건 무조건 사람이지. 아, 좋죠. 딱 맞았습니다. 아, 이거 점, 점프할 때 내는 소리구나. <laughs> 이거 너무 끼워 맞춘 것 같은데. 다음. 뭔 소리야? 이것도 사람이네. 응? 이거 사람이지, 무조건. 그렇지, 사람이지. 어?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대. 아하. 오케이, 패스. 트름 소리인데? 이거는 염소. 이건 염소 같아. 왠지. 아, 좋아, 좋아. 이제 잘 맞추네, 이제. 아니, 염소가 이런 소리 내네. 다음. 이거 염소. 이거 염소 아니야? 염소 같은데?
염소. 염소, 염소, 염소. 뭐야, 사람이야? 헐. <laughs> 야, 사람이었어. 와, 씨, 이게 어떻게 사람이야. 여자, 여자 목소리 같은데, 여자? 이건 사람이지, 여자. 어우씨, 틀렸어. 뭐야, 이거. 또 저런 소리를 내지? 이건 사람이다. 응? 이건 백 퍼센트 사람이야. 이건 백 퍼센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이건 백 퍼센트 사람이지. 아, 동영상 볼 수가 없대. 왜 안 나오지, 저거는? 이거 사람 아니야? 사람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사람. 그렇지. 이거 뭐 던지는 거네, 운동할 때. 뭐야. 근데 저런 소리 내는 것도 신기하다. 어? 이거 여자. 그렇지. 와, 근데 이거 진짜 잘 붙였다. 어? 잘 붙였어. 이것도 사람 같은데? 이거 사람. 그렇지. 아, 이제 좀 맞추네.
어우, 대단하다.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람? 이것도 남자, 남자 목소리 같은 사람. 뭐야, 틀렸어? 이런 소리 낸다고? 또 이런 소리를 내지? 오케이, 다음. 이건 염소 같아. 아!
Oh, it's landing in. Yeah. Yeah, good. This time. Yeah, good opening rally.
이건 얘지, 남자. 뭐야, 틀렸어? 아니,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지? 염소에서? 응? 다음. 이건 사람. 오케이. 어? 아, 이거 동영상이 안 나오네. 이건 염소야. 여러분들, 이건 염소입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염소 같아. 와, 이거 반반이야. 야, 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어? <laughs> 어, 특이하게 생겼는데? 오케이, 다음. 이게 뭐야? 너무 짧은데? 너무 짧지 않아? 사람. 갑시다, 사람. 오케이. 아, 이거는 칠십오 퍼센트나 사람 이거 찍었네. 음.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다음.
염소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어떻게 사람이야? 어? <laughs> 아니야, 테니스 칠 때야 이런 소리 낸단 말이야? 염소 같기도 하고. 아, 염소 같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하고 애매하다. 사람. 아, 염소야. 아, 씨, 왜 염소야? 아, 왜 염소인 거야? 다음. 와, 씨, 뭐야 이거? 이거 남, 남자 같은데? 남자, 사람. 제발. 염소야? 아, 뭐 신기한 염소들이 이렇게 많냐? 아, 이런 염소가 있어? <laughs> 어? 이거는 여자 사람. 그렇지. 아, 동영상이 안 나오네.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염소. 아, 좋아 좋아. 근데 이런 염소가 있어? 염소 같은데? 와, 사십팔 퍼센트 반반이다 진짜. 막상 막한데? 이런 소리 낸다는 게 신기하다. 다음.
이거는 이거는 염소 같지 않습니까? 염소 같은데? 아, 좋아요. 아, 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얘가. 얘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오케이, 다음. 이거 염소 같은데? 아, 뭐야, 사람이야? 아, 던지는 거구나, 이것도. 다음. 염소? 아, 사람이야, 왜? 아, 이것도 재생이 안 되네. 다음. 이거 염소지. 그렇지, 이건 백탁 염소지. 이제 이, 이제부터는 좀 들어오면 좀 알겠다. 이건 딱 염소야. 딱 사이즈가. 뭐지? 염소. 뭐야, 사람이야? 왜 사람이야, 이게? 어씨, 재생이 안 돼. 아, 궁금한데, 이거. 사람. 아. <laughs> 아, 뭐, 이, 특이하게 생겼어, 얘가. 어? 얘가 특이하게 생겼어. 이게 염소란 말이야? 이건 사람. 왠지, 왜냐면 주위 환경이 되게, 어, 약간 요런 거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 맞아, 맞아. 어씨, 안, 안 돼, 안 돼. 이것도 안 들어가죠.
사람. 어?
How are you gonna get out?
이런 소리 낸단 말이야? 염소. 아, correct. 맞았습니다. 별 이상한 소리가 다 있다. 음, 염소. 좋았어. 아, 이거 사람 선택한 게 은근히 많네. 사람을 많이 선택했네, 이게. 아, 이거 또 안 나온다, 동영상. 다음. 사람. 아, 염소야? 사람. 사람 같은데? 이게 염소야? 왜? 어? 특이한, 특이하네. 어? 이건 사람이다. 그렇지. 이건 사람이야. 와, 씨, 이거 드는 것 봐, 이 아저씨. 오오오. 오. 이건 딱 봐도 사람 같았어. 염소. 그렇지. 어? 아까 얘 봤던 애 아니야? 얘 아까 봤던 애인데? 패스. 어, 끝났다. 이제 끝났나봐, 여러분들. 근데 얘, 근데 염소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다시 봐봐.
염소가 되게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소리를 통해 염소인지 사람인지 맞추는 게임 여기까지입니다.